제가 아니, 아니 이건 어차피 혼자 독백 일기니까 누구한테 얘기하듯이 안 할게요. 내가 그러니까 또 독백하는 것 같아 이상해. 그냥 할게. 아니, 누구한테 얘기하듯이 아 주저리 주저리. 제가 곡을 아니 심장이 터질 것 같아서 곡을 만들고 싶어서 만드는 게 아니에요. 심장이 터질 것 같아서 만들게 되거든요. 정말 만들고 싶지 않을 정도 괴로울 때도 있어요. 너무 힘들어. 그런데 만들어야 해요. 어쨌든 저는 아, 악보도 그럴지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요. 하기 싫으니까. 그런데 이 많은 곡들을 저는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여기서 백 퍼센트는 그 곡의 백 퍼센트가 아니라 이백 곡이라면 이백 곡 모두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한 백팔십 곡 정도는 그 음 하나하나까지 잊혀질 수가 없어요. 나머지 이십 곡들은 그 곡들은 살짝 잊어버려요. 왜냐? 그건 내가 좋아서 만들어 보려고 해본 거, 했던 거거든. 하지만 다른 것들은 정말 싫은데도 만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각인돼서 잊을 수가 없어요. 근데 혼자 알고 있으면 안 되겠잖아요. 그래서 지금 내가 죽기 전에 이 영상을 녹화합니다. 남겨놔야 누군가는 알 거니까요. 비가 오는 어느 날 만든 노래입니다. 아까, 아까 빨간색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비가 내린다는 기분으로, 지금 비가 내리면 우중충하니까. 아, 아.
이 곡을 만들 때 당시도 내 모습도 다 기억나요. 굉장히 오래전이지만 하나도 잊혀지지 않고 너무 생생하게. 비는 주룩주룩 내리고 나는 이 곡을 만들 수밖에 없었어요. 지금 이 인트로부터 나를 괴롭히기 시작하면서 떠오르는데 그 순간이 아직도 생생하게 떠오르는데 이게 어떻게 잊혀질 수가 있어요? 비가 오면 왠지 모를 그리움이, 그리움도 가슴 시릴 일도 없는데 왜 이리도 내 맘은 그리움으로 가득 찰까요? 비가 오면 왠지 모를 그리움이, 그리움도 가슴 시릴 일도 없는데 왜 이리도 내 맘은 그리움으로 가득 찰까요? 사랑은 마치 먼 기억 차편처럼 가물거리며 옛 추억이 되어 버렸어요. 그래도 지금 이 순간 말할게요. 사랑해요. 언제나 그리운 당신을.
뭐 이런 느낌이니까요. 이 정도로 기록은 마칠게요. 아, 비가, 비가 내리면서 그 연인에 대한 그리움을 생각하면서 간절하게 불러줬으면 좋겠어요.